아, 잠깐만, 나 정글이지. 큰일 날 뻔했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나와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원래 Q나 W나 데미지 거의 비슷비슷하네요. 쿨 타임이 애초에 1초 차이밖에 안 나서.
빨리
밖에 비 오네.
비 아까 아침부터 계속 오는 거 아니야?
응, 그런가 봐.
탈론 정글이요? 별로 할만하진 않은데 그냥 정글 걸려서 했어요. 잘 풀리면 괜찮아요. 근데 안 풀리면은
니놈들의 풍선 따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진짜 안 좋아서 좀 잘 풀리길 바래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일단 mid top이 갱홍이 나쁜 편이 아니라 챔프들이. 뭐야, top 싸운다. 오, 이겼다.
이겼다. 스킬 하나 가지고 뭐 할 거야.
숨을 곳
근데 제 집중 공격이 더 낫지 않나? 감전이네. 나이스 수호자. 한 대만 더. Thank you.
아, 간지러.
그냥 시작부터 텔 빼고 시작하나 보네. 나이스.
영예의 목숨 걸고 천한
작은 거 먼저 잡아야 훨씬 jungling이 편하거든요. 피 관리가. 역시 jungling이 빠르진 않네. 느리네.
곧 끝나.
일단 포션 2개 다 먹읍시다. 이거 먹고 상대 레드 들어가면 늦을 것 같은데. 이미 먹었을 것 같은데. 미드 살짝. 일단 여기 와드 받고. 그렇지, 먹었지. 여기 있다.
아직
리신 여기.
그들의 피를 내 큰
top이 라인을 밀어놔가지고 속박 맞추면 무조건 킬 나오는데.
아무 의미 없는
잡았다. 그렇지. 탑 살면 돼. 그렇지. 라인 빨리 밀자. 쟤 텔로 온다.
빨리
그렇지. 이거 미드는 그냥 갈 때마다 킬 나오겠다. 확실히 르블랑이 갱홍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런 뚜벅이들 상대로. 여기다 와드 하나만 하고 집 갑시다. 이거 리신. 봤지? 죽진 않겠다.
놈들이 저럴 생각이 내게 아무
Bottom 죽냐? 죽었네. 오, 오. 허. 극적으로 살았네. 이거 bottom 한번 뛰어볼게. 아! 저 들어가지 말지.
나한테 못 오냐?
오.
그냥 와봐. 쟤네 어차피 아빠 갈 거야. 와드 없어.
이거 걸렸어. 위쪽에 리신이 있는 건 아닌데 스웨인이
리신 top이거든.
잡은 것 같은데 대신에. 잡았다.
내가 제일
이제 리신 올 것 같은데 거기에.
괜찮아.
Bottom 올라간다.
바로 빼면 돼. 근데 바루스 피가 많구나.
영예의 목숨 건 멍청한 놈.
그치, 찼어 저렇게.
리신 이제 집 갔을 텐데. 이번 리신 <laughs> 만나지 말게 해주세요. 와! 오케이, 리신 노플.
나이스.
그냥 이거 지금 톱날까지만 올려주고 이거 추적자 가고 기동력 갑시다. 피마나 관리 때문에 가기 싫기는 한데 딱 이것까지는 올려야 될 것 같아요.
하지 않나.
야, 상대 bottom 풀 아무도 없거든 원래.
오케이, 저 골렘 먹으면서 가면 되겠다.
오케이. 라칸만 점멸 있어.
골렘 먹고 갈게요. 아, 이거 누구 봐야 되지?
바로 수바 여기 리신 있네.
한심.
온다고?
그냥 쭉 싸우자.
어, 오케이.
근데 나이스. 들어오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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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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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와봐, 와봐. <laughs> 나이스. 리신 왜 이렇게 무리했지 방금?
살아남을 놈이
이 피로 레드 못 먹을 텐데. 안녕하세요. 먹어지나? 아, 먹어진다. 딱 이것만 먹고 집 갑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오, 레드 세다. 웬만하면 마음 같아선 기동력 사고 싶은데 추적자 갑시다. 추적자에다가 렌즈까지. 미드 이기나? Q 한 번만.
아군이
아이고. 그냥 플 써서 빠지지. 아쉽네. <laughs> 아, 괜찮아요.
빨리 끝내지.
이거 먹으면 6인가?
이놈들을
아, 쥐가 밀어버리셨다고요? 아이고. 뭐야, 왜 6 안 돼? 첫 불로 내가 먹고 싶다. 아, 감사해요. 마음이 통했네.
내 칼을 씻어
이거 먹고 바로 상대 레드 뛰면은
숨을 곳 따위
그렇지, 레드가 있어야지. 여기서 좀만 기다립시다. 잡았다. 자, 리신한테 무조건 커서 갖다 대놓고 미리.
적을
그렇지.
나이스.
이러면 뭐 끝났다 이거는. 왠지 리신이 한 번에 안 죽더니 청갑옷 하나 있네.
명예에 목숨을 버리는 멍청.
응. 탑은 못 가겠다. 이제 집 가서 기동력 사서 bottom 갑시다. 왜 이렇게 잘 풀리지? 이상하네. 탈론 정글이 이렇게 잘 풀리는 픽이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제가 갈 필요 없겠는데요? 어, 뒤에 스웨인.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어, 르블랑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 맞고 F했어. 위쪽에서 리신 내려온다? 아래에서 오네.
확인.
이거 할만해? 할만한 게 아니라 무조건 이기겠다.
성신입니다.
아유. 미드 라인에 냅둬야 되나? 냅둬야겠다. 어? 냅두려 했더니 클레드가 살짝 건드려버리네. 하이요.
빨리 끝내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이스.
니놈들의 충성 따위 내게 아무 의미.
탈론 정글 확실히 잘 풀리면 괜찮은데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쓸만하네.
예의
이제 슬슬 jungling도 안 느리고.
불꽃 따위.
아니요, 아직은 느린 것 같아요. 한 드락사르까지 나와야 jungling 속도 좀 확 올라가겠다. 좀 어중간하네. 완전 느리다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좀 답답하네요.
명예의 목숨을 버리는 멍청한 놈.
미드 하자. 잡았어. 속박만. 그렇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clears throat> 이러면 집 가서 드락사르 가져옵시다.
Bottom 리신.
게임 끝났다 이거는. 렌즈로 바꾸고
곧 끝나. 타협할
리신 한번 동선 따라가 볼까요? 어느 쪽으로 갈려나? 여기? 늑대인가? 블루 쪽으로 가겠구나.
살아남을 놈
여기가 핑하네 애초에. <laughs> 그러게요.
알리비아. 알리비아.
오케이 오케이.
와드 받고 왔다, 쟤.
정글 탈론이 어떻게 보면 게임 풀기 더 쉬운 것 같은데요?
나와 마주치자.
뭐 잘 풀릴 때 얘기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 여기
리신.
Bottom 미야, bottom 미야.
일로 블루를 먹으러 와야 되는데. 리신이 먹나 이걸 설마.
빨리 끝내지.
맞네.
전장의 지배자.
이거 드세요. 알아서 챙겨 드시고. 어?
니놈들은 아무도
아니, 저도 못 먹어?
띠용?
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달까?
저거 잡자. 쟤 궁 빠졌잖아.
그렇네.
숨을 때가
전사
이러면 이제 레드까지 깔끔하게 챙깁시다. 아니, 괜찮아. 다시 드려.
명예의 목숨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러게요. 근데 리신 좀 불쌍하긴 하다.
끝났.
그럴 수도 있죠. 아, 꺼비가 제일 세네. 상대 리신보다 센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세?
살아남으려면
이제 여기서 고민되는 게 용사를 갈지 요모를 갈지인데, 용사 갑시다. 딱 돈이 용사 가라고 맞춰져 있네요.
케넨 세 보인다.
키는 엄청 무난하게 아니 근데 아직은 딜 안 나올 것 같은데? 신발도 마관신이 아니라서. 세다. 뭐야. 왜 이렇게 세?
빨리 끝내.
<clears throat> 벨트 하나로 저 딜이 나오는구나.
으, 무서워.
니놈들의 정신을 아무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소리만 나고 못 찼어. 마음 아프네.
다 잡았네.
이거 먹고 11레벨 찍읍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명예의 목숨을 걸고 멍청한
뭐야, 알리 집 간 거지? 그래, 갔네. 끝났다. 너무 빨리 끝났는데?
쉽네.
아, 이거 영상 편집.